365 성경 읽기 새 한글 성경. 오늘 읽으실 성경은 역대하 22장부터 24장까지입니다. 역대하 22장 아하시야가 다스리다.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이 여호람을 대신하여 그의 막내 아들 아하시야를 임금으로 세웠다. 아라비아 사람들과 함께 진영에 들이닥쳤던 부대가 손위 형들을 모두 죽였기 때문이었다. 그래서 유다 임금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임금이 되었다. 아하시야가 임금이 되었을 때 42세였다. 1년 동안 예루살렘에서 임금으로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 이름은 아달랴이고 오므리 집안의 딸이었다. 아하시야도 또한 아합 집안의 길로 걸었다. 그의 어머니가 그의 조언자가 되어 그가 나쁜 일을 하게 했던 것이다. 그는 아합 집안처럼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나쁜 짓을 저질렀다. 그의 아버지가 죽은 뒤에 아합 집안의 사람들이 그의 조언자가 되어 그를 망쳐놓았기 때문이다. 그는 또한 그들의 조언을 따라 걸으며 이스라엘 임금 아합의 아들 요람과 함께 전쟁에 나아갔다. 시리아 임금 하사엘에게 맞서 길르앗의 라못에서 전투를 벌이려 한 것이다. 그런데 시리아 사람들이 요람을 쳤다. 그는 치료를 하려고 이스라엘로 돌아왔다. 시리아 임금 하사엘과 전투할 때 라마에서 맞아 다친 것 때문이었다. 그때 유다 임금 여호람의 아들 아사랴가 아합의 아들 요람을 보러 이스라엘에 내려왔다. 그가 앓아누워 있었기 때문이다. 아하시야가 요람에게 갔다가 몰락하게 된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었다. 그곳에 갔을 때 그는 요람과 함께 님시의 아들 예후를 만나러 갔다. 예후는 여호와께서 아합 집안을 끊어버리시려고 기름 부어 세우신 사람이었다. 예후가 아합 집안을 두고 판결을 내릴 때 일이다. 그는 유다의 지도자들과 아하시야의 조카들 곧 아하시야를 섬기던 이들을 만나서 죽여버렸다. 예후가 아하시야도 찾으려 하여 사람들이 사마리아에 숨어있던 그를 붙잡았다. 그들은 그를 예후에게 데려가 죽인 다음에 장례를 치렀다. 그러면서 말했다. 그는 여호와를 온 마음으로 찾았던 여호사밧의 자손이지 이제 아하시야 집안에는 나라를 다스릴 힘을 가진 사람이 없었다. 아달랴가 다스리다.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는 자기 아들이 죽었다는 사실을 알았다. 그러자 바로 일을 벌여 유다 집안의 후손을 모두 없애버렸다. 임금의 딸 여호사브앗은 왕자들이 죽어나가는 가운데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데려다가 빼돌렸다. 아이를 유모와 함께 침실에 두었다. 요람 임금의 딸이며 여호야다 제사장의 아내인 여호사브앗은 아이를 숨겨주었다. 이 여자는 아하시야의 동생이었기 때문이다. 그렇게 그들은 아달랴에게서 아이를 숨겨 죽이지 못하게 했다. 아이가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집에 숨어있는 6년 동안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리고 있었다.
역대하 23장. 여호야다가 아달랴를 죽이고 요아스를 세우다. 7년째 되는 해에 여호야다는 마음을 단단히 먹고 100명 대장들에게서 약속을 받아냈다. 이들은 여로함의 아들 아사랴, 여호하난의 아들 이스마엘, 오벳의 아들 아사랴, 아다야의 아들 마아세야, 시그리의 아들 엘리사밧이었다. 이들은 유다를 돌아다니며 유다의 온 도시로부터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 가문의 우두머리들을 모았다. 그러고는 예루살렘으로 왔다. 모인 무리 모두가 하나님의 집에서 임금과 약속을 맺었다. 여호야다가 그들에게 말했다. 보세요. 임금님의 아드님이 임금이 되셔야 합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의 자손을 두고 말씀하신 대로요. 여러분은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 안식일에 들어온 제사장과 레위 사람 3분의 1은 문을 지켜야 합니다. 3분의 1은 왕궁에 있어야 합니다. 3분의 1은 바닥문에 있어야 합니다. 온 백성은 여호와의 집 마당에 있어야 합니다. 여호와의 집에 들어오면 안 됩니다. 제사장들과 그들을 섬기는 레위 사람들 말고는요. 그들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들은 거룩하기 때문입니다. 온 백성은 여호와께서 지키라고 하신 것을 지켜야 합니다. 레위 사람들은 임금님을 빙 둘러서십시오. 저마다 손에 무기를 들고 있어야 합니다. 누구든 그 집에 들어오는 사람은 죽을 것입니다. 임금님이 들어오고 나가실 때 그분 곁에 있으십시오. 레위 사람들과 온 유다는 여호야다 제사장이 시키는 대로 다 했다. 그들은 저마다 안식일에 들어오는 사람들과 안식일에 나가는 사람들을 거느렸다. 이렇게 여호야다 제사장은 모둠들을 돌려보내지 않았다. 여호야다 제사장은 100명 대장들에게 창과 갖가지 방패를 주었다. 다윗 임금의 것으로 하나님의 집에 있었던 것이었다. 그는 온 백성이 저마다 손에 무기를 들고 서 있게 했다. 그 집 오른쪽 귀퉁이에서 왼쪽 귀퉁이까지 제단과 건물 곳곳에서 임금을 빙 둘러싸고 있었다. 그들은 임금의 아들을 데리고 나와서 그에게 왕관을 씌우고 증언 기록을 주었다. 그를 임금으로 세우고 여호야다와 그의 아들들이 그에게 기름을 부었다. 그리고 그들이 말했다. 임금님 만세. 아달랴는 백성이 뛰어다니며 임금을 칭송하는 소리를 듣고 백성을 보러 여호와의 집으로 왔다. 와서 보니 임금은 들어오는 곳 기둥 곁에 서 있었다. 지휘관들과 트럼펫 부는 사람들이 임금 곁에 있었다. 그 땅의 백성 모두가 기뻐하며 트럼펫을 불고 있었다. 노래하는 사람들이 악기에 맞춰 찬양을 이끌고 있었다. 아달랴가 자기 옷을 찢으며 말했다. 반역이다, 반역이다. 여호야다 제사장은 군대를 거느리는 100명 대장들을 불러내어 말했다. 늘어선 줄 바깥으로 저 여자를 끌어내십시오. 그를 따르는 사람은 누구든 칼에 죽을 것입니다. 제사장이 그를 여호와의 집에서 죽이면 안 됩니다 하고 말했던 것이다.
그들은 그를 손으로 붙들었다. 그가 말들의 성문 입구를 지나 왕궁으로 갔을 때 그들은 거기서 그를 죽였다. 여호야다의 개혁. 여호야다는 자신과 백성과 임금 사이에 약속을 맺게 했다. 그들이 여호와의 백성이 되게 하려는 것이었다. 백성 모두가 바알 신전으로 가서 그 신전을 허물었다. 그 제단과 신상은 깨뜨려 버렸고 바알의 제사장 맛단은 제단 앞에서 죽였다. 그런 다음 여호야다는 여호와의 집을 지키는 일을 레위 사람 제사장들의 손에 맡겼다. 이 사람들에게 다윗이 여호와의 집에 관한 일을 나누어 맡겼던 것이다. 다윗이 하라고 한 대로 기쁘게 노래 부르며 모세의 율법에 적힌 대로 여호와께 다 태우는 제물을 바치게 하려는 것이었다. 그런 문지기들을 여호와의 집 문들에 세워 깨끗하지 않은 사람은 어떤 일이 있어도 들어오지 못하게 했다. 그런 백명대장들, 귀족들, 백성을 다스리는 사람들, 땅의 백성 모두를 모았다. 그러고는 여호와의 집에서 임금을 모시고 내려갔다. 그들은 위쪽 문 가운데를 지나 왕궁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임금을 나라의 임금 자리에 앉혔다. 그 땅의 백성 모두가 기뻐했고 그 도시는 평온했다. 아달랴를 칼로 죽였기 때문이다. 역대하 24장. 요아스가 다스리다. 7세 요아스가 임금이 되었다. 40년을 예루살렘에서 임금으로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는 이름이 시비아이고 브엘세바 사람이다. 여호야다 제사장이 살아있는 동안 내내 요아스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올곧은 일을 했다. 여호야다가 그에게 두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게 해 주었고 요아스는 여러 아들, 딸을 낳았다. 그런 다음에 요아스는 여호와의 집을 고쳐드려야겠다는 마음이 들었다. 그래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모아놓고 그들에게 말했다. 유다 도시들로 나아가 온 이스라엘에서 해마다 돈을 거두어 여러분의 하나님의 집을 튼튼하게 하십시오. 여러분은 이 일을 서두르셔야 합니다. 그런데 레위 사람들은 서두르지 않았다. 임금이 우두머리인 여호야다를 불러 그에게 말했다. 왜 레위 사람들에게 요구하지 않습니까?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 무리가 매긴 세금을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거두어 오라고요. 그 세금은 증언의 천막을 위한 것입니다. 못된 여자 아달랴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집을 뚫고 들어가서 여호와의 집의 거룩한 물건들마저도 모두 바알들을 위해 써버렸기 때문이다. 임금이 말을 하자 사람들이 상자 하나를 만들어 여호와의 집 문 밖에 두었다. 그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소리내어 알렸다. 하나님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이스라엘에 매긴 세금을 여호와께로 거두오라는 것이었다. 모든 관리들과 온 백성은 기뻐했다. 그들은 세금을 거두어 와서 상자에 가득 찰 때까지 던져 넣었다.
그 상자를 레위 사람들이 들어다가 임금의 관리들에게 가져왔다. 그때 그들이 보고 돈이 많으면 임금의 서기관과 우두머리 제사장의 사무관이 와서 그 상자를 비웠다. 그러고는 다시 들어다 제자리에 갖다 두었다. 날이면 날마다 그렇게 해서 돈을 많이 모았다. 임금과 여호야다는 그 돈을 여호와의 집 돌보는 일을 맡아 하는 사람들에게 주었다. 그러자 그들은 돌장이들과 공예가들에게 삯을 주어 여호와의 집을 고치게 했다. 또한 쇠와 놋을 다루는 공예가들에게도 삯을 주어 여호와의 집을 튼튼하게 만들었다. 이 일꾼들이 일을 하자 그들의 손을 통해서 고치는 일이 잘 진행되었다. 그들은 하나님의 집을 크기에 맞게 세우고 튼튼하게 했다. 그들은 일을 다 마친 다음 남은 돈을 임금과 여호야다 앞으로 가져와서 여호와의 집에서 쓸 그릇을 만들었다. 섬기는 일에 쓸 그릇과 다 태우는 제물을 바칠 때 쓸 그릇, 접시, 금과 은으로 만든 그릇이었다. 여호야다가 살아있는 동안 끊임없이 여호와의 집에서 다 태우는 제물을 바쳤다. 요아스가 스가랴를 죽이다. 여호야다가 늙고 나이가 차서 죽었다. 죽을 때 나이가 130세였다. 사람들은 그를 다윗의 도시의 임금들과 함께 묻어 주었다. 그가 이스라엘에서 하나님과 그분의 집에 좋은 일을 했기 때문이다. 여호야다가 죽은 뒤에 유다의 지도자들이 와서 임금에게 엎드려 절했다. 그때 임금이 그들의 말을 들었다. 그들은 여호와의 집과 자기네 조상들의 하나님을 버리고 아세라 말뚝들과 우상들을 섬겼다. 그러자 그들이 저지른 이 잘못 때문에 유다와 예루살렘 위에 노여움이 내렸다. 여호와는 그들 가운데 예언자들을 보내어 여호와에게 돌아오라고 하셨다. 예언자들이 그들을 거슬러 증언했지만 그들은 귀 기울이지 않았다. 하나님이 여호야다 제사장의 아들 스가랴에게 성령의 두루마기를 입히시자 그가 백성 위로 높이 서서 그들에게 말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째서 너희는 여호와의 명령을 어기고 있느냐? 그래서 잘못되는 것이다. 여러분이 여호와를 버려서 여호와도 여러분을 버리신 것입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그를 거슬러 일을 꾸몄다. 임금의 명령에 따라 여호와의 집들 안에서 그를 돌로 쳐 죽였다. 요아스 임금은 스가랴의 아버지 여호야다가 자기에게 베풀어준 한결같은 사랑을 기억하지 않고 그의 아들을 죽인 것이다. 스가랴가 죽으면서 말했다. 여호와께서 보시고 갚아주시기를. 요아스가 죽다. 해가 바뀔 무렵에 시리아 군대가 요아스를 거슬러 올라왔다. 그들이 유다와 예루살렘으로 왔다. 그러고는 백성 가운데 있던 백성의 지도자들을 모두 죽이고 빼앗은 물건을 다마스쿠스 임금에게 모두 보내버렸다. 시리아 군대가 몇 안 되는 사람을 데리고 왔지만 여호와께서는 그들 손에 엄청나게 큰 군대를 넘기셨다. 이들이 여호와 자기네 조상들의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들이 요아스에게 형벌을 내린 것이었다.
그들은 그가 크게 다친 대로 내버려두고 떠났다. 그때 그의 신하들이 그를 거슬러 일을 꾸몄다. 여호야다 제사장의 아들이 쏟은 피 때문이었다. 그들은 그가 침대에 누워있을 때 그를 죽였다. 그가 죽자 사람들이 그를 다윗의 도시에 묻었다. 그러나 임금들의 무덤에 묻어주지는 않았다. 그를 거슬러 일을 꾸민 사람들은 암몬 여자 시므앗의 아들 사밧과 모압 여자 시므릿의 아들 여호사밧이었다. 그의 아들들에 관한 이야기, 그를 꾸짖은 많은 말씀, 하나님의 집을 새로 일으킨 일, 보라, 이것들이 임금들의 기록을 풀이한 글에 적혀 있지 않은가. 그의 아들 아마샤가 그를 이어 임금이 되었다.